반갑습니다. 당대최고입니다. 한동안 조금 뜸했네요. 그죠? 제가 좀 일이 바쁘고 해서 또 저도 또 다른 일도 하고 있으니까 하면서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하락장에서 또 다시 약간의 반등, 일명 이게 기술적 반등이라는 얘기도 쓰죠. 그래서 이 강한 하락 후에 또 강한 상승, 이게 이만큼 현재 주식에 많은 돈이 지금 몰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차별 내리는 것은 웬만큼 다시 어느 수준까지 맞추는 그런 주식의 하락을 가만히 두지 않는 정도로 강하게 돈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래도 아직은 전체적으로는 하락의 모양에서 아직 그 레버리지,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차트가 22평을 지금 딱 터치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굉장히 사실은 조금 더 위험해요. 위험해서 이렇게 상승 후에 적당한 조정, 아니면은 조금 옆으로 약간 눌리는 듯한 조정, 이런 것이 있어야 또 상승을 하지, 잘못하면은 또 해외 악재가 있으면 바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반등의 고점에 와 있어서 조금 불안한 상태예요. 10분봉이나 이런 것은 아직은 조금 괜찮아 보이지만 좀 불안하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런 때는 현금 한 70%까지 보유하는 걸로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부터 조금씩 한 가지씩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아주 기초적인 것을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대부분 유튜브에 많이들 보시면은 이평선의 원리, 또 봉의 원리, 아주 기본적인 사항은 다 있어요. 호가창, 또 그 외 보조 지표들, MACD, 스토캐스틱 이런 거에 대한 많은 얘기가 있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지금 장중방송 7월 13일 오전 11시 51분 장중에 실제로 투자하는 것, 또 투자 추천을 해서 제 종목들이 어느 정도 강한지 이런 것을 순환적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익절, 손절 하면서 종목들을 모아놓은 것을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그 종목들이 한 7, 80%는 그래도 이런 장에서 많은 수익을 줬다. 당대 최고의 추천 종목이 나쁘지 않았다. 이런 것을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걸 한번 풀어볼게요. 오늘 시장 한번 볼까요?
코스피의 가장 강한 부분은 유통증권, 증권 쪽이 조금 올라오네요. 뭐 그렇게 눈에 띄는 종목들은 없던데, 유통에 보시면은 SK네트웍스, 이런 종목이 있네요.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예, 요런 형태. 좋아요. 자, 여기서 요렇게 잠깐만요. 자, 이렇게 보여줄게요. 요렇게 양봉이 길게 강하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평선이 이렇게 가다가 양봉에 의해서 각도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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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강하게. 만약 양봉이 한 요런 정도 좀 짧게 있다면은 약간 이렇게 상승. 그죠? 또 양봉이 한 요런 정도, 그죠? 요렇게 십자 모양일 경우에는 상승은 상승인데 옆으로 상승. 요렇게 하면서 이평선이 이렇게 늦게 따라옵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평선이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과연 양봉이 나올 때 어떤 이평선이 생길 거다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이럴 경우에는 여기보다 강한 상승이니까 이평선이 더 위쪽 각도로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죠? 그렇다면은 어떤 모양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쌍봉 형태가, 쌍바닥 형태로 위로 갈 확률이 높아진다는 걸 예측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음봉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때는 음봉에 의해서 옆으로, 또 강한 음봉에 의해서 더 밑으로, 또 강하게 아주 내려칠 때는 이렇게, 그죠? 근데 음봉이 십자가로 나올 때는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평선이 하나하나 하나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모든 차트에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쭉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있으면서 선을 조금 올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가가 워낙 낮게 출발했기 때문에 선이 위로 안 올라가고 약간 옆에서 이렇게 갈 거다. 그 다음에 강한 상승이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옆에서 약간 올라갔는데 상승에 의해서 이 이평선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근데 이게 더 강하니까 더 모양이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이때보다도 조금 더 강한 모양의 차트 이평선이 형성될 거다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매수를 할 때도 이렇게 옆으로 가거나 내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강한 상승, 물론 양봉이 너무 길면은, 너무 길 때는 이 매수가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단타를 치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단타에 의해서 잘못하면 이 정도의 매수를 해가지고 만약 이 종가가 이렇게 끝났잖아요. 이만큼 손실이면 잘못하면 10% 이상 손실이 나버리면은 매수해가지고 또 걱정을 엄청나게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서는 하지 말고, 대체로는 이 양봉도 조금 길어요. 그죠? 이런 정도, 뭐 한 이런 정도, 또 이런 정도, 요런 양봉, 요런 양봉은 조금 크기가 적죠. 크기가 길수록 강하다. 또 위에 꼬리가 별로 없을수록 강하다. 요런 모양, 그죠? 꼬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것은 시가가 여기서부터, 잠시만요. 잠시 전화가 왔네요. 그렇게 해서 이 봉이 어떻게 이루어지면은 이평선이 어떤 모양으로 갈 거다. 그러면은 우리가 차트가 이렇게 옆으로 이제 상승을 하네, 여기서 양봉을 보이네, 그러면 더 위쪽, 음봉을 보이네, 옆으로, 음봉이 심하네, 그러면 밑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이평선의 형태를 보고, 아, 이 차트가 상승의 차트에 있다, 하락의 차트에 있다, 요런 것을 하나씩 선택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재무라든지 외국인 기관 매수세, 종목의 흐름, 지금까지 간단한 뉴스 소식이나 공지 소식을 보고 이 종목을 평가를 하면 돼요. 그죠? 그렇게 하면서 일단은 뭐 제일 기준은 일봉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봉에서는 이 봉이 하나 만들어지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봉은 시가가 여기죠. 종가가 지금까지는 여기인데 아직까지 화요일이지 않습니까? 이게 금요일까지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서 종가가 될 수도 있고, 이게 꼬리를 더 달고 여기서 종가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되면은 이평선 위로 갈 거고, 만약 종가가 이렇게 온다면은 요 모양에서 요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종가가 더 눌리면은 조금 더 내리겠죠. 그러면 차트의 이평선의 모양이 달라지게 되겠죠.
이런 흐름을 보고 우리가 차트의 흐름을 예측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종목은 더 좋을 거다. 여기서도 이런 종목이 어떻게 보일까요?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가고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하고, 조금의 조정인데 조금 강하게, 만약 이게 여기서 강한 일봉으로 마친다면은 상당히 좋은 모양이 됩니다. 이 조정보다도 더 강하게 견디다가 더 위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많다. 더 한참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예측을 하나 둘 풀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봉의 형성과 이평선은 아주 친밀한 관계고, 봉을 보면서 이평선의 흐름의 모양을 머릿속에 그려야 돼요. 이게 어차피 봉이 지나가야지 이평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평선의 그림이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형성될지는 장의 흐름, 또 날짜, 또 금요일까지 주봉이니까요. 다음에 월봉은 마찬가지로 이 한 봉이 한 달 동안 차트예요. 그죠? 이게 더 모양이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어떻게 될 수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상당히 월봉으로 보면 이 바닥 형태죠. 네, 바닥 형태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상승의 여력이 상당히 가지고 있지 않나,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은 상당히 좀 오랫동안 묻어도 큰 문제가 없지 않겠는가. 또 이런 것은 특히 재료만 좋다면은 상당히 위쪽으로 갈 수 있는, 현재 많은 주식들이 높이 평가가 되고 있지만 이런 것은 아직까지도 평가 자체는 낮게 돼 있는, 월봉에서도 상당히 바닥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MACD도 최근 뭐 영선을 이제 돌파했기 때문에 상당히 묻어놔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봉과 이평선의 모양의 연관, 이게 다예요. 요것만 잘 해결하면은 저희의 follow method, 레버리지 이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주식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레버리지 마찬가지 이만큼 올라가 있죠. 아까 그거하고 차트가 완전히 다르죠. 그죠? 주봉에서도 완전히 높게, 일봉도 지금 높은 선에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거의 박스권, 그죠? 박스권에 갇혀 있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장은 조금 불안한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술적 반등, 오늘 이런 조정은 좋은 조정이에요. 조정이 이렇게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정이 또 이렇게, 이런 것이 더 강하겠죠. 예, 그래서 하루 정도 더 상승할 수도 있고, 예측은 할 수 있어요. 예측. 하지만 60분에 보면은 이런 강한 저항대가 걸려 있어서 다시 내려오지 않겠는가를 또 예측할 수 있어요. 좀 복잡하죠. 오늘은 장 후반까지 잘 봐야지 예측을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10종목을 갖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지금 한 종목을 오늘 다 더 올렸어요. 그래서 한 4종목, 실제로 3종목 반 이상 다 덜어냈죠. 그죠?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손절한 종목들, 이거는 익절이죠. 그 뒤에도 보면 신소재 이런 거 많이 올라갔죠. 아이스크림 매주 많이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충분히 한 20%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 덜어내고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저번에 세 종목을 요것도 다 반 이상은 제가 손절을 얘기를 드린 종목들이에요. 다만 이런 것들이 차트가 아직은 아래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상승의 여력이 있기 때문에 차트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이런 장에서 얼마만큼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20% 정도의 주식을 보유, 오늘까지 요거까지 30%. 그래서 오늘 새로운 종목 라온피플이라는 종목이 있더라고요. 이 종목은 보니까 IT 쪽인데 자율주행하고 또 교통신호 같은데 이 체계에 관여하는 종목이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있고, 뭐 외인 매수세, 뭐 또 재료도 다 좋은 것 같고요. 재무 상태도 뭐 매출액도 조금 증가되고 아주 양호한 것 같아요. 차트상에도 주봉에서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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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약간 올랐어요. 그죠? 약간 진짜 주봉에서. 그럼 작년 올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좋은 회사예요. 그죠? 도리어 이렇게 상승했다 옆으로 가는 것보다는 도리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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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꾸준한 이익을 줄 수 있는 아주 양호한 회사라고 그냥 언뜻 봐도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특히 거기서 이런 우리가 추세를 봤을 때 거의 저점 부근에 와 있죠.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반등은 상당히 양호하다. 물론 <laughs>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주식은 양날의 칼 항상 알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지선까지는 견딜 수 있겠다. 그래서 이 121 이평, 특히 주봉의 20주선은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고, 이것을 돌파하면은 이 이상도 갈 수 있는 강한 종목이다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 라온피플을 선정을 했고요.
오늘은 특히 요런 봉의 형태에 따라, 지금은 이평선이 옆으로 있지만 요 봉에 따라서 내일 뭐 여기서 시가가 정해진다. 그러면 이 봉이, 이평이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모양이 달라져요. 그러면 거의 쌍바닥의 형태로 요렇게 요렇게 돼버리겠죠. 그래서 이 일봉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해서 이평선의 모양을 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머릿속에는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요 양봉에 의해서 옆으로 밀리면서 오늘 양봉에 의해서 위로 갈 거다, 요런 모양으로 예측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평선을 예측하면서 봉에서 어떤 가격대, 지금 12시 5분이에요. 현재 3.61%가 올라 있어요. 라온피플. 대신에 장 마칠 때쯤 이렇게 내려가지고 꼬리만 길면은 이평선 이렇게 안 올라가고 또 옆으로 이렇게밖에 안 올라가요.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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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좋은데, 이게 이렇게 가면은 모양이 이상하겠죠. 도리어 이렇게 내릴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오늘의 봉이 어떻게 마치는지에 따라서 얘를 매수해야 될까, 매수하지 말까 하는 것도 판단의 지표가 되지만, 제가 방송 시간이 조금 이르다 보니까 요런 모양에서 반 이상 이렇게 더 이상 내리지 않는 형태로 마감을 한다면은 가능성이 있는 차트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라온피플 추가해서 네 종목을 한번 흐름을 보시고, 나중에 또 이렇게 우리가 손절한 종목이라고 해도 유비케어도 그때 비트컴퓨터하고 같이 했지만 다시 상승해가 이만큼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대최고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뭐 앞에 방송을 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많이들 소문 내시고 또 당대 최고의 방송을 구독 많이 좀 늘려주시고, 제가 뭐 이렇게 무료 종목으로도 사실 제가 볼 땐 좋은 종목들이에요. 이런 것을 선별해 드리고, 또 우리 개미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돈 좀 많이 버시고, 주식은 제2의 투자지 늘 당하는 투자가 아니라는 것을 꼭 보여줄 수 있는 그날이 되기를 꼭 바랍니다. 지금 무척 덥습니다. 바깥에 나가실 때 굉장히 조심하시고, 양산, 남자들도 요새 양산 쓴다고 하니까 양산 쓰시고 더위 조심하시고요. 제가 이번 주는 방송을 자주 못할 것 같아요. 특히 15, 16일은 방송을 개인적으로 못할 것 같아서 시간이 되면은 내일 방송을 해드릴 거고, 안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당대 최고였습니다.